새로운 전설 스킨까지 등장한 박하사탕맛 쿠키가 내일 새로운 능력까지 여러분 생긴다고 합니다. 마법사탕 과연 어떤 능력일까요? 그래서 준비했죠. 미리 보는 업데이트. 박하사탕맛 쿠키의 도전과 함께 새로운 사탕도 여러분 등장한다고 합니다. 마법사탕 능력으로요, 역시나 이번에도 게이지가 가득 차면 물기둥이 여러분 나온다고 합니다. 바닥에서 이거 보이죠? 이 물기둥이 여러분 나온다고 하는데요, 이게 바로 새로운 능력 박하 물방울 젤리라고 하는데 자력이 있어가지고 먹기 편하다. 보시는 대로 딸려옵니다. 그쵸? 이 물기둥은 좀 빨리 나오는 것 같아. 그쵸? 뭔가 쿨타임이 좀 빠른 느낌? 게이지가 좀 빨리 차요. 그리고 박하사탕맛 쿠키의 기본 능력도 변합니다. 박하사탕의 원래 기본 능력은요, 이런 식으로 돌고래를 여러분 부를 때 물속으로 들어가잖아요. 물속 들어갈 때 여러분 아무것도 여러분 안 나오거든요? 보세요. 그쵸? 이런 식으로 와, 되게 많이 나온다. 보세요. 느리게 느리게 나오죠, 젤리가? 이 정도라면 박하사탕맛 쿠키가 점수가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네, 그리고 박하사탕맛 쿠키의 펫이죠. 종이배 선원 펫도 뭔가 능력이 변합니다. 원래라면 바다 거품만 나는데요, 이제 소물약까지 여러분 준다고 합니다. 체력까지. 그래서 많은 유저분들이 쿠키보다 펫이 주인공이다, 이 펫 때문에 뭔가 랜드 9에 쓰일 것 같다, 이렇게 된다면 박하사탕맛 쿠키의 떡상? 과연 랜드 9에 쓰일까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쿠키런 카카오 능력으로 다시 변하는 거더라고요. 이렇게 된다면 너프를 시켰다가 다시 원래 능력으로 바꾼 거네요. 그리고 박하사탕맛 쿠키 훈련소에서 뭔가 프로펠러 발판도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하고요. 또 새로운 무지개 곰젤리랑 얼음 곰젤리 여러분 스킨 젤리까지 나오는데요. 예전에 나왔었던 달콤한 잼 세트에다가 이런 식으로 두 가지가 여러분 더 추가가 되는 거더라고요. 이번에도 꼭 사야 되지 않을까. 귀엽네요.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박하사탕이 나오는데 박하사탕 먹방을 해야 되는 거냐 말아야 되는 거냐 이거. 내일 만나요.